어, 뭐야? 열.
연락을 하고 있는 거고.
죽였다.
그래서
아,
보여줬잖아요, 지금.
네, 뭐가요?
지금까지만.
지금까지 보여드렸어요. 따란.
아, 실망입니다.
어, 그럼 유치님 죽는가?
보여줬어요. 보여,
와, 뭐야, 유치님 어떻게 살았노?
응, 예.
유치님한테?
응? 아니야, 아니야.
오유, 큰일 날 뻔.
깨부셔. 순위권 깨부셔. 유행을 보여줘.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지금 미래가 보인다. 아으야. 어? 내가 뒤지는 미래가 보였어요. 내가 똑똑한 거였네.
예?
아, 크림은 크림. 크림, 어, 이 제가 안 했어요. <laughs> 아! 공주님 나가셨어요.
오, 칠.
실력은 짭,
쌉, 쌉.
쌉,
예.
쌉, 실력은 탑.
쌉. 쌉. 땅시옷.
<laughs>
아, 이, 이런 말 안 하고 있어, 미친.
아, 뭐가, 뭐가?
잠깐만. 나 왜 안 들릴까? 어때, 다 들린다.
아니, 봐주시는 것 같, 많이, 많이 봐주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야, 안 봐주면 안 갔어요.
잘 가요. 잘 가요. 만나요.
갔어요.
좋아요.
아니면 내가 못 따라다.
아니, 우리 만해.
악! <laughs> 악!
아기.
내가.
있는 건가?
야, 안 나왔어.
<laughs>
아, 들어. 아, 안 나왔어. 내가 카트를 요즘 잘 못해. 이 스킬라인. 으.
하이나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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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this is.
와. 웨이프.
라고. 닉네임도 바꿔야 돼, 이제.
아, 이게 아니.
그러면 가져가라 대장.
들어가자.
안 꼽혀!
나가도 되나?
아, 살리기.
아, 뒤에, 아, 뒤에 다 막고 있네.
아, 이거.
아, 제발요. 아니야.
제발.
안 돼.
네. 아!
사람들이?
두 바퀴 차이, 아, 한 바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이런.
이겼다. 어, 뭐.
키랄로 한번 죽였는데, 내가.
와, 이거.
아, 하연이 생각보다 잘하죠.
저 사람 왜, 언제
얼마나 낮게 편 거한가?
내가 뭐,
다 나가면 되는 건가?
예, 미미님의 힘!
와.
와, <laughs>
어, 뭐야.
우와, 이걸.
어, 그, 변명을 하자.
와, 일 등 했다. 와, 그, 그 무빙 나왔다.
그, 그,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어? 와, 아, 제발. 아! 저 가고 싶어요.
아, 이길 왔다. 이겼다, 이건. 이 판 이겼다.
오, 씨. 중당 저 있어.
나?
응. 아. 아, 씨. 아, 씨발. 아, 배너 존나 크다. 씨. 뭐지? 아, 씨, 잠깐만. 뭐, 뭐지? 씨발 것. 자살하러 갈게요. 알았다. 아, 까비. 아, 저기요. 아, 잠깐만. 아, 잠깐. 좆될 뻔했다. 어. 어허. 개빡치네. 아, 잠깐만. 나 미래가 예상되는데? 똑같은데? 씨발. 씨발 것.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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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씨발.
달린다면서. 어, 배고팠네? 아, 뭐야, 씨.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